지금 조선은 왜 망했나요?
어, 총 한 방 안 쏘고 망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조약에도 도장을 찍고 망했잖아요. 그러면 저도 고등학교 때부터 그게 궁금했어요. 조선이 왜 망했을까? 그리고 또 왜 하필이면 지금까지도 어떤 쪽에서는 쪽발이라고 비하하는 일본한테 망했을까? 이유가 그런 것 같습니다. 역사를 움직이는 동력이 저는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하나는 지성이고 하나는 교류라고 봅니다. 조선에는 그 지성과 교류가 없었어요. 이 조선 말기에, 고, 특히 고종시대에. 지성이라는 게 어느 날 갑자기 맨 땅에서 올라오는 게 아니라 교류가 있어야지 바깥에서 들어와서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놀랍게 하고 궁리를 하다가 내부 지성이 좀 커 나가고, 그 지성이 또 외부와 교류를 함으로써 또 지성이 더 커지고, 그러다 보니까 아 교류를 하면 더 좋아지는구나 하고 서로 증폭을 시키는 건데, 고종시대는 희한하게도 이 내부 지성도 탄압을 받았었고, 그러다 교류, 필요한 교류도 끊겨 있었고, 그게 국가 정책이었고 자기네들의 지도부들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 고종은 천구백이십 세기가 넘어가면 이 사람은 성리학을 국교로 삼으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다른 학문에 대해서는 이 사람은 알려고 하지도 않고,
그 전에는 근데 성리학 국교가 아니었나요? 조선에서?
어, 그 전에 이제 근대가 들어오고 있었죠. 들어와서 서학도 들어오고 개신교도 들어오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이제 맹렬하게 소위 말하는 정신들이 충돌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꼬라지를 보니까 고종이 저 놔뒀다가는 외, 외부에서 갖고 들어오는 게 자꾸 근대 민주주의를 하라 그러지, 군주를 폐기하라 그러지, 이러고 있으니까 안 되겠다. 그래서 고종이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성균관을 부활시키고 성리학을 국교로 삼으라 라는 정책이, 그, 그게, 그게 십구 세기 말도 아니고 이십 세기 초예요.
굉장히 시대착오적인 <laughs> 짓거리네요. <laughs>
그렇게 정신적으로 이 사람은 그 근대를 수용할 자세가 전혀 안 돼 있었고, 또 그 군주제, 더군다나 그 나중에 황제가 됐잖아요. 황제에서 황권에 의해서 그런 얘기가 나가면 아무리 무너져 내리는 나라를 할지라도 그건 무너질 수밖에, 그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그때까지 나라를 경영해온 방식이 다 그런 방식이었기 때문에 그 정신적으로 망할 수밖에 없었죠. 반대로 일본한테 왜 망했느냐? 일본은 그 두 가지 관점에서 보면, 지성과 교류의 관점에서 보면은 지성이 굉장히 역사적 누적이 돼 있었고, 그 누적된 이유는 바로 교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서구라는 어떤 문명체하고 이 일본이 최초로 교류를 하게 된 때가 천오백사십삼 년입니다. 그때 포르투갈 사람들이 명나라 배를 타고 와서 조총을 팔고 가거든요. 그거를 열다섯 살 먹은 일본의 그 어떤 섬나라 영주가 굉장히 큰 돈을 주고 사요. 그랬더니 두 사람들 이 양쪽에서 깨달은 겁니다. 일본 쪽에서 보면은 희한한 무기를 만드는 어떤 새로운 문명체가 저쪽에 있구나라는 걸 깨달, 깨달았고, 저 유럽 쪽에서 보면 어? 자기네들한테 널려있는 이 신무기를 엄청난 고액으로 살 수 있는 구매력이 굉장히 높은 시장이 있네라는 걸 깨달은 겁니다. 그래서 두 쪽에서 교류가 시작이 됩니다. 그 총을 갖고 왔더니 그 다음에는 책이 들어오고 신부가 들어오고 성경책이 들어와요. 그리고 그다음 상인들이 들어오고 그러면서 점점 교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임진, 조선에서 치면 임진왜란 전에 벌써 일본에서는 소년 네 명을 민간 차원에서 바티칸으로 보냅니다. 그래서 이 년 동안 돌아, 전 유럽을 돌아다니다가 세례를 받고 돌아와요. 돌아오고 나서 몇 달 있다가 임진왜란이 터집니다. 그때 포르투갈 신부들이 종군을 했고 임진왜란 때. 그리고 계속 교류가 있었던 겁니다. 교류가 그냥 공짜로 되는 게 아니죠. 주고받는 거니까 일본 문화나 일본 학문도 전수가 되고 유럽의 어떤 문명들이 아주 작은 파편화됐지만 그것들이 점점 일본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그게 계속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나중에 소위 말해 십구 세기 후반에 제국주의가 됐을 때 일본 사람들이, 일본의 지도부들이 아, 우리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구나. 우리도 쟤들 흉내를 내야겠다. 그래서 만들어낸 게 메이지 유신입니다.
아, 그 메이지 유신이 하루아침에 그렇게 된 게 아니네요.
삼사백 년 걸린 겁니다. 그건. 어느 날 무슨 뭐 재수생 학원에 가서 그냥 뭐 이거 외우고 그래서 나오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뼈, 뼛속까지 학습이 돼 있는 상태에서 자, 그럼 우리 환골 탈태해보자 하고 껍데기를 다 벗어 던진 겁니다. 그래서 메이지 유신이 벌어지기 몇십 년, 한 음, 이십사, 이십팔 년 전에 그때 아편 전쟁이라는 게 터졌거든요. 아편 전쟁은 중국의 아편을 팔아먹던 영국이 중국의 관리가 아편을 양쯔강에 버려버리니까 그거를 빌미로 벌인 전쟁이에요. 그런데 봤더니 철갑선 한, 한 대가 와서 양쯔강 올라가면서 청나라 군사들하고 전쟁을 벌이는데 완전 허당인 거예요.
아무것도 자기네들 건드리지도 못해. 그때 영국 사람이 깨달은 겁니다. 얘 허당이구나.
종이 호랑이구나 이제 그거를.
종이구나. 그래서 소위 말하는 서세 동정이 시작이 됩니다. 아, 청나라 엉터리다. 그럼 우리 이참에 우리 식민지도 없는 다 말아먹자. 그래서 영국, 프랑스, 독일 할 것 없이 다 오기 시작해요. 그거를 교류를 통해서 일본은 아, 아편전쟁 때 잘못하면 청나라 많이 죽을 뻔했구나. 그럼 우리는 저렇게 죽도록 안 죽으려면 어떻게 되지? 우리도 그러면은 부국 강병을 해야겠다. 처음에 강병을 먼저 하려고 그랬는데 자기네 역량이 없는 겁니다. 그럼 부국을 먼저 하자. 내부를 먼저 바꾸자. 그래서 나온 게 메이지 유신입니다.
음.
그래서 그렇게 그게 메이지 유신이 시작이 된 게 공식적으로 그 천팔백육십팔 년인데 그때 메이지라는 사람이 소년이 천황이 됩니다.
아, 그 소년이 나중에 천황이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육십팔 년에 천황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메이지하고 조선의 그 당시의 지도자 고종하고 동갑입니다.
나이가 같네요.
같아요.
어, 되게 아이러니하네요.
고종이 석 달인가 넉 달인가 많아요.
<laughs>
그리고 고종이 왕이 좀 먼저 됐어요. 이 년인가 먼저 됐어요. 길이 달라지는 겁니다. 똑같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근데 일단 조선은 너무 출발선이 뒤였던 겁니다. 그 누적된 지성사가 없었고 교류가 없었고 근데 일본은 굉장히 누적된 지성사가 있었고 그러니까 근대라는 걸 받아들일 쿠션이 있었던 거죠. 아, 받아들일 장치도 있었고 충격을 흡수할 압소바도 있었고 근데 조선은 일단 그게 없었습니다. 그런데 고종 당대가 고종이 사십삼 년을 통치했는데 이 사십삼 년 동안에 그 쿠션을 만들 기회 그리고 또 그거를 흡수해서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여러 번이 있었거든요. 그때마다 고종과 연합 그리고 고종과 연합했던 권력자들 이 사람들은 이거를 가지고 오면 수용을 하면 자기네들의 권력이 제한될 게 뻔하니까 그 계기들을 다 물리적으로 없애버립니다. 그러니까 격차가 점점 더 벌어지는 거죠. 수평으로 가고 이렇게 되면 또 모르겠는데 한쪽에서는 점점 밑으로 내려가고 한쪽은 점점 올라가고 그러니까 망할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일본한테 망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